포교와 전법 활동으로 불교 발전에 기여한 스님과 불자를 격려하는 포교대상이 이십칠 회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우리 사회 소외계층을 돌보고 복지 사각지대를 개선하며 사십여 년 포교 외길을 걸어온 성운스님이 포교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십칠 회 포교대상 시상식 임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교계 대표 사회복지 실천가 삼천사 회주 성운스님이 올해 포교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은 어제 제이십칠 회 포교대상 시상식을 열고 삼천사 회주 성운스님과 쌍계사 주지 효명스님, 인천불교회관 주지 일지스님, 포교사단 초대단장 김기병 씨 등 스님과 불자 열한 명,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 상패를 전달했습니다. 올해 포교대상 수상자 성운스님은 천구백칠십팔 년 삼천사 주지 부임 이후 복지포교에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천구백구십사 년 사회복지법인 인덕원을 설립해 본격적인 사회복지 활동을 전개하는 한편 삼십사 단 등의 군 법당을 건립하고 이십여 년간 팔백 회 법회를 여는 등 군 포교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포교 대상을 받는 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인가해 주시고 부처님께서 너는 앞으로 전법 포교를 이생이 다 할 때까지 포교하라 하는 명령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가볍고 한이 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스님은 올해 포교 대상에 선정된 불자와 단체의 상패를 전달하고 그간의 포교 성과를 축하했습니다.
불교는 깨달음과 자비의 종교입니다. 수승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로 전법의 첫걸음입니다. 포교 대상을 시상하는 오늘의 자리가 바로 이러한 가치를 다지고 서로 나누는 의미이기에 시대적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쌍계사 주지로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 활발한 포교 활동을 펼치고 있는 효명스님을 비롯해 인천 불교회관 주지 일지스님, 김기병 포교사단 초대단장 등 네 명이 공로상을, 완도 신흥사 주지 법일스님, 한국불교대학대관음사 등이 원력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선 포교 현장에 뿌려놓은 땀의 씨앗들은 불교의 발전에 커다란 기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를 빌려 스스로의 집착과 고집과 욕심에서 벗어나 완악한 포교 환경을 신심과 원력으로 극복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하여 진정한 깨달음을 추구하는 삶의 이정표로 가로새김할 기틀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 전법 활동에 매진하고 있는 사부대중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제정된 포교대상. 포교에 대한 이들의 열정과 땀방울이 한국 불교 발전에 밑거름이 되길 기대합니다. BTN 뉴스 임상재입니다.